안녕하세요, 쇼핑가이드 사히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인 이천이십사 년 잘산템 어워즈에서 아우터 부문을 스킵했잖아요. 작년 한 해 동안 너무 잘 입은 아우터들이 많아서 도저히 딱 네 개로 후보를 좁힐 수가 없어서 대신 따로 영상을 만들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영상이 그 영상입니다. 작년에 정말 잘 입은 아우터 딱 열여섯 개 골라봤습니다. 진짜 옷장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아우터 다 꺼내보니까 거의 마흔 개 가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열 개 정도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렵게 추리고 추려서 그나마 열여섯 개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사 년 아우터 결산 바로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슈프림 언더커버 푸퍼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구매한 제품이어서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두 번의 겨울을 이 제품과 함께 했는데 여전히 너무 이쁘고 잘 샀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디자인 독특하죠? 몸통 부분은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패딩의 형태인데 소매 부분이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가죽 자켓 위에 패딩 베스트를 입은 것 같기도 해요. 내부 충전재는 오리털이고 소매 가죽 부분도 나름 안쪽에 퀼팅 처리가 돼서 충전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온성이 충분한 제품이에요. 소매 가죽 부분은 소가죽이고 마치 aging이 된 듯한 빈티지한 컬러감이에요. 또 포인트가 스터드가 잔뜩 박혀 있는데 좀 과하게 다가올 수 있는 디자인 요소인데도 저는 오히려 마음에 들더라고요. 뾰족해 보여도 끝은 뭉툭해서 안전합니다. 전면부는 슈프림 언더커버라고 적힌 패치가 하나 붙어있고 후면부엔 아래쪽에 언더커버 슈프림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트리트한 느낌이 물씬 살면서도 또 남들과는 안 겹치는 독특한 느낌의 제품이라 상당히 애용하고 있는 패딩입니다. 두 번째는 언더커버 발렌티노 울 bomber 자켓이에요. 전면부만 보면 되게 깔끔하죠? 카키색의 깔끔한 울 bomber로 보이는데 후면부가 포인트입니다. 후면부엔 크게 언더커버 발렌티노 시그니처 그래픽이 자수로 표현되어 있어요. 이 그래픽 자수 부분은 벨벳, 울, 면 등 소재가 다양하게 쓰여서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이런 식으로 후면부는 킥이 있고 핏도 되게 이쁜 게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실루엣인데 최근 트렌드에 맞게 크롭한 기장감의 제품이에요. 또 깔끔하게 arm 포켓도 있고 어깨 견장도 달려있는데 이게 상당히 고급스럽게 다가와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만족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는 슈프림 벤슨 코듀라 데님 자켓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이에요. 슈프림과 벤슨은 보장된 조합이죠. 얼마 전 이사 에프더블유에도 슈프림 벤슨 콜라보 제품들이 나와서 인기가 되게 많았던 걸로 아는데 이 제품은 이에프더블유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데님 바이커 자켓이에요. 칼라 형태도 이런 식으로 바이커 자켓처럼 돼 있고 제가 이런 형태의 바이커 자켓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입어줘도 이쁜데 저는 후디랑 같이 매치하는 걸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되게 이뻐요. 아플리케 자수로 전면부는 슈프림, 후면부는 벤슨 레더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 소매 부분에도 벤슨이라고 양쪽에 들어가 있어요. 또 슈프림이랑 벤슨 이 로고도 자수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옷 자체에 이런 식으로 디테일 포인트가 많으니까 가볍게 걸쳐도 멋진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상당히 잘 입고 있는 자켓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니들스 스튜디오스 트랙 스냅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작년 일월에 도쿄 스튜디오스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 편집샵이 스튜디오스 별주로 나온 제품이에요. 스튜디오스가 진짜 니들스 별주가 상당히 디자인 이쁘게 잘 나와서 제가 자주 추천을 드리는데 이 제품도 되게 이쁘죠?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로 나왔는데 나비 자수 부분과 사이드라인 부분, 여기가 완전 화이트가 아니고 약간 조금 노란빛이 돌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 또 디자인도 독특한 게 보통 니들스에서 트랙 라인이 지퍼로 끝까지 쫙 올리는 저지 형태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지퍼가 아니라 스냅 버튼이 박혀 있어요. 또 칼라까지 표현이 되어 있어서 트랙 자켓인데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자켓을 입은 듯한 연출이 되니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니들스 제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는 엑스톤즈의 카펜터 데미지 후드 집업입니다. 제가 후드 집업도 참 좋아하다 보니까 자주 입고 또 많이 가지고 있는데 작년 한 해 동안 어떤 제품을 가장 많이 입었나 생각해보니 이 제품을 가장 자주 입었더라고요. 차콜 컬러의 후드 집업인데 전체적으로 워싱이 강하게 들어간 색감이 되게 매력적입니다. 루즈 핏으로 제작이 됐고 무게감이 있는 탄탄한 면 소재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흐물거리지 않고 각이 딱 이쁘게 잡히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데미지 디테일도 들어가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구멍이 막 나 있고 팔 부분엔 카펜터 덧붙임 디테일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화려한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편하게 다닐 때 가장 손이 자주 갔던 것 같아요. 진짜 완전 무지 후드 집업의 경우 너무 무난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데미지 디테일도 있고 워싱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무난하면서도 조금 더 스트리트한 무드로 입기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슈프림 패치워크 후드 집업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엑스톤즈 제품 다음으로 많이 입은 후드 집업이에요. 얘도 구매한 지는 꽤나 되었어요. 재작년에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전히 손이 자주 가는 제품입니다. 검은색의 후드 집업 베이스에 다양한 형태의 패치들이 붙어있는 형태예요. 반다나, 별, 밀리터리, 체크 다양하죠? 특히 leopard 패턴의 경우 실제 털 느낌이 납니다. 이게 모자 부분까지도 다 패치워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너로 활용해줬을 때도 이 모자 부분이 포인트가 돼서 좋더라고요. 핏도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이쁘죠? 일곱 번째는 앵글런의 Bulky Shirring MA-1 자켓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본 엠에이 원 중에 제일 이뻐요. 그래서 오래오래 잘 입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일단 핏감은 앵글런답게 여유있는 실루엣으로 나왔어요. 소매 기장도 길게 나왔는데 스트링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 스트링을 조여주면 셔링이 생기면서 길이 조절까지 됩니다. 되게 괜찮죠? 너무 이쁜 포인트 요소가 되고 엠에이 원에 꼭 들어있는 소매 포켓이라던가 주황색 안감 부분까지 다 구현을 해두었습니다. 후면부는 umbrella 곡선 라인으로 절개 디자인까지 들어가 있어요. 엠에이 원은 근본 자켓이기도 하고 코디하기도 편하다 보니 이쁜 제품 하나 있으면 오래오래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캐피탈 위빙 베스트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재작년에 삿포로 캐피탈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꽤나 고가였어요. 거의 십사만 엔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 그래도 후회가 전혀 없고 잘 산 템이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입니다. 나일론 하나하나 다 뜨개질처럼 엮어서 이게 다 수작업으로 진행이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직접 일일이 엮는 거다 보니까 비쌀 수밖에 없는 제품이더라고요. 패딩 베스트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저도 좋아하는데 이 제품 블랙 컬러이다 보니 무난하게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블랙 패딩 베스트 입듯이 뭐 후디든 뭐 어디든 간에 활용해주면 되는데 제품 자체가 전체적으로 엮여있는 디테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포인트가 확 돼줘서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앞과 뒤에 기장 단차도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은 살짝 크롭한데 뒷부분은 엉덩이를 가려주니까 더 이쁜 실루엣이 나옵니다. 아, 이 제품도 말씀드릴 부분이 무려 reversible이에요. 그래서 뒤집어서 입으면 깔끔한 실루엣으로도 즐길 수가 있고 등판에 에스닉한 그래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위빙 베스트는 다른 컬러도 하나 더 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아이템이에요. 캐피탈 아이템 보여드린 김에 더 보여드리자면 아홉 번째는 베이스볼 롱슬리브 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재작년 초에 후쿠오카 캐피탈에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캐피탈 아이템 중에 가장 많이 착용을 한 것 같아요. 캐피탈에서 꾸준히 나오고 있는 베이스볼 셔츠 라인의 제품입니다. 말 그대로 칼라가 없고 단추로 잠그는 그 야구복 형태인데 이제 긴팔 버전인 거죠. 브라운 톤의 색감도 그렇고 패치 작업으로 들어간 레터링도 그렇고 캐피탈스러운 약간 에스닉한 무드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요거 후드티 위에 입어주면 그냥 끝이라 연출하기도 너무 편하고 좋아요. 캐피탈에서 이런 형태의 베이스볼 셔츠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모델이 제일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열한 번째는 이제 마지막 캐피탈 제품인데 아나키 레인보이 드리즐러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작년 일월에 도쿄 한 달살이 하는 중에 구매를 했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자마자 바로 택 떼고 도쿄에서부터 입고 다녔어요. 블랙 컬러의 데님 워크 자켓이에요. 근데 보시다시피 팔 부분에 캐피탈의 그 스마일 로고 레인보이가 잔뜩 들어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데님 부분은 워싱이 들어가서 빈티지하게 처리가 되었고 십사 온즈 데님이어서 두께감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튼튼하겠죠? 왼쪽 가슴 부분에도 패치가 하나 붙어있고 팔 부분에도 잔뜩 붙어있어요. 거의 한쪽 팔에만 열네 개 정도 붙어있는데 패치 안에 레인보이 얼굴들이 다양합니다. 얼굴 모양이 다 달라요. 그래서 더 재미가 있어요. 그냥 평범한 데님 워크 자켓 입듯이 입어주면 돼서 코디도 어렵지 않고 막상 입어보면 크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이 또 괜찮은 포인트가 봄, 가을 이외에 겨울에도 활용이 가능한 게 안쪽에 안감이 하나 있어요. 퀼팅 안감이 있는데 이게 또 탈부착이 돼요. 그래서 겨울엔 안감 부착해서 입고 봄, 가을엔 떼서 입고 오래오래 활용이 가능합니다. 되게 괜찮죠? 개인적으로 명작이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가치가 오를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봐요.
열한 번째 제품은 록히드 마틴의 구스다운 점퍼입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춥죠? 그래서 제가 거의 패딩만 입고 다니는데 작년 겨울에 제가 어떤 패딩을 제일 자주 입었나 생각을 해보면 이 패딩을 제일 자주 입었더라고요. 아, 물론 지금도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십일월 말에 소개를 드렸던 록히드 마틴 제품이고 구스다운 패딩이에요. 고품질 ripstop 원단을 사용해서 은은하게 고급진 광감이 있고 절개 디테일 부분에 블랙 컬러를 사용해 준 것도 이쁘게 다가와요. 포켓도 여러 개 달려있어서 수납력도 좋고 꽤나 잘 만든 패딩이에요. 아직 남은 올 겨울 꾸준하게 야무지게 입어줄 생각입니다. 열두 번째 제품은 엄브로 보일러룸 쉘 트랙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작년 구월 쇼핑리스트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었는데 영상 올리고 나서 순식간에 품절이 돼서 놀랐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영국의 음악 플랫폼인 보일러룸과 엄브로의 협업 제품이어서 왼쪽에는 엄브로, 오른쪽엔 보일러룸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핏은 상당히 여유있게 나왔는데 기장은 짧고 밑단 시보리가 쫀쫀해서 가오리 핏이 나오는 게 매력적입니다. 이 컬러를 나눠주는 절개 라인이랑 브랜드 로고들은 스카치 소재예요. 그래서 빛을 받으면 번쩍 빛이 납니다. 후면부엔 다이아몬드 로고랑 보일러룸이라고 글씨가 자수로 들어가 있어요. 트랙 자켓이다 보니 러프하게 오픈해서 입어줘도 되고 뭐 잠궈서 입어도 당연히 이쁘고 스탠넥 디자인이다 보니 후디랑도 찰떡이더라고요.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자켓 중에 하나입니다. 열세 번째 제품은 애프터프레이의 데님 셔켓입니다. 셔켓은 셔츠와 자켓의 합성어예요. 셔츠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자켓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거죠. 데님 소재의 셔켓인데 데님 원단감이 부드러우면서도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 탄탄해요. 또 워싱이 이쁘게 들어가서 자연스러운 맛이 삽니다. 버튼은 스냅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은색의 에스닉한 무디가 이 버튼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 스냅은 양쪽 포켓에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슬림하게 빠지는 핏이라던가 어깨 쪽 절개 패턴들까지 종합적으로 웨스턴한 무드를 확실하게 가져가 줍니다. 스냅을 다 잠궈서 활용하면 약간 격식을 차린 듯한 느낌이 들고 풀어서 연출하면 그냥 자켓을 걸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제품도 잘 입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열네 번째 제품은 오와이의 버터플라이 레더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작년에 제가 오와이 이십사 에프더블유 아이템 소개드릴 때 메인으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진짜 예쁘게 잘 나오긴 했어요. 칼라가 달려있고 기장이 짧은 bomber 형태의 자켓이어서 그냥 흰 티 위에 툭 걸쳐줘도 이쁜 실루엣으로 연출이 됩니다. 뒷면이 킥인데 크게 나비 로고가 가죽 패치 작업으로 들어가 있어요. 나비 부분은 가죽 패치이고 그 안에 나비의 날개 무늬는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 나비를 둘러싼 글씨까지 다 자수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퀄이 상당하죠? 그래서 작년 가을에 되게 잘 입었던 제품이에요. 후드티 위에 이거 걸치고 주로 다녔던 것 같아요. 열다섯 번째 제품은 벤슨 싱글 라이더 본 자켓입니다. 이 자켓은 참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꽤나 여러 번 보여드렸던 제품 같은데 벤슨 제품이고 전면부, 소매 부분, 후면부까지 본 디테일이 자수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벤슨이라고 로고도 양팔에 달려있는데 벤슨이 사실 이런 본 디테일의 원조격인 브랜드라 더 이쁘게 다가와요. 디테일이 강하다 보니 너무 힘주지 않고 그냥 흰 티 위에 입었을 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런 본 디테일 좋아하다 보니까 더 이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예 이 봄 부분까지 블랙 컬러로 나온 버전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 더 살까 고민 중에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네요. 열여섯 번째 제품은 올세인츠의 타이슨 바이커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재작년에 구매를 했고 제가 레더 자켓도 즐겨 입는 편인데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입고 다녀요. 가죽으로 워낙 유명한 브랜드 올세인츠의 제품이고 더블 라이더 자켓입니다. 제가 이런 더블 라이더 자켓 지퍼 끝까지 올려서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끝까지 잠궈서 입고 그 위에 다른 아우터 걸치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디테일이 진짜 딱 있을 것만 있어요. 뭐 견장이라던가 사이드 벨트라던가 그런 요소가 없어서 깔끔하고 소재도 lambskin입니다. 그래서 엄청 부드럽고 가벼운 편이라 자주 손이 갔던 것 같아요. 퀄리티도 너무 좋습니다. 진짜 나무랄 데가 없는 자켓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 결산, 작년에 정말 잘 입은 아우터들 총 열여섯 개 보여드렸습니다. 저번 잘사템 어워즈랑 이번 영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결산을 끝을 냈습니다. 이제 희망찬 마음으로 다시 열심히 이천이십오 년 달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열심히 알찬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하나 말씀드릴 게 제가 이월 달에 오사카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일본 콘텐츠 기다려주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